아내의 생일날 우리는 어머니를 모시고 식사를 하기로 했다.
오늘은 우리 며느리 생일이잖니. 내가 살 테니까 먹고 싶은 거 다 시켜.
어머니는 그렇게 웃으며 말씀하셨지만 사실 지금은 홀로 지내시고 있다. 아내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어머니, 생활비 쓰셔야 하잖아요. 저희가 낼게요.
내가 교직 생활만 몇십 년 했는데 연금도 받는다. 걱정하지 마.
아내가 전부터 꼭 한번 가보고 싶다 말하던 고급 일식당을 운 좋게 예약에 성공했지만 막상 메뉴판을 보니 생각보다 많이 비쌌다.
괜찮아. 무리 안 된다.
어머니는 그렇게 말씀하셨고 아내는 망설이다 10만 원이 넘는 단품 메뉴를 조심스레 골랐다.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오늘은 그런 날이니까.
어머니는 애써 아무렇지 않게 웃으셨다. 음식이 너무 맛있었고 세 사람 모두 웃으며 저녁을 마쳤다. 식사가 끝나고 어머니가 빌지를 보시고는 잠깐 놀란 표정을 숨기지 못하셨다. 내가 그걸 보고 엄마, 그냥 제가 계산할게요 했는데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며 웃었다.
아니야. 며느리 생일인데 내가 사야지.
그렇게 계산대 앞에 섰는데 점원이 말했다.
이미 결제 다 되셨습니다.
어? 누가요? 그때 아내가 다가왔다. 그리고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제가 했어요, 어머니. 오늘은 제 생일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어머니께 작게나마 감사드리고 싶었어요. 그동안 혼자 너무 고생 많으셨잖아요. 이제는 저희가 함께 할게요.
어머니는 한동안 아무 말 없이 서 계시다가 눈시울을 붉히며 말씀하셨다.
내가 남편 복은 없었어도 며느리 복은 있나 보다.